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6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자, 이제 구독자분들이 이제 주기적으로 하루에 막 두 분, 세 분씩 쭉쭉 늘고 계세요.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주변에 정말 영어가 0부터 필요하신 분들 좀 많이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잘하신 분들은 다른 거 들으시면 되고요. 진짜 영어 필요하신 분들 많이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일이죠. Wednesday. 그리고 September 14th, 2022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거예요. 요거 이렇게. 그리고 뭐예요? 오늘의 문장은 요겁니다. 우린 저녁 식사 후에 산책을 즐겨. 네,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글씨가 안 좋으니까 <laughs> 못 쓰니까. 우린 저녁 식사 후 산책을 즐겨. 네, 요거 만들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멈춰놓고 만들어 보셔도 돼요. 이제 저랑 계속 시간 가시면서 뭐 바로 나오면 너무 좋고요. 뭐 물론 바로 나오진 않습니다. 근데 보통 한 문장이 이런 정도의 문장은 한 10초 내외로 나오면 거의 뭐 영어 잘하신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거고요. 그렇게 더 걸릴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스톱을 해놓고 영상을 멈춰놓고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항상 설국열차 공식을 이용해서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여기서 중요한 게 뭐죠? 우린 저녁 식사 후에 산책을 즐긴다 이런 말이니까 뭐가 나와요? 설국열차 맨 1등 칸에 우리가 나와야죠. 그렇죠? We를 만드시면 됩니다. We. 그 다음에 우리가 뭔가를 즐긴다 그랬잖아요. 즐기다란 말을 여러분들이 쓰시면 돼요. 바로 enjoy. 여러분들이 이제 enjoy, enjoy라고 많이 알고 있는 그 enjoy입니다. 이게 왜 enjoy, 약간 in도 아니고 약간 은 느낌이 좋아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enjoy, 사실은 e가 에 발음이 나는 게 맞아요. 그래서 enjoy라고 하는 게 맞는데 여기 enjoy 같은 경우는 강세가 어디 있냐면 뒤에 있어요. joy에 있어요. joy. 그러니까 앞에를 어떻게 약하게 해줘야 돼요. 그래서 enjoy, enjoy 이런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한글로 쓸 때 enjoy 이렇게 쓰니까 enjoy, enjoy 이렇게 하지만 이건 강세가 뒤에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enjoy, enjoy. 그래서 앞에를 죽여주세요. 최대한 약하게 enjoy, enjoy. 그래서 약간 enjoy 같이 발음하는 게 좋다. 뒤를 세게 하면 된다. We enjoy 뭘 즐긴다 그랬어요? 산책하는 거, 산책하는 거, 산책하는 걸. 이제 산책이라는 말이 take a walk라는 게 있어요. Take a walk. 요게 숙어인데 take a walk예요. 근데 이제 보세요. 그럼 여기다 take a walk를 해볼게요. Take a walk.
그러면 지금 보시면 영어에는 항상 제가 그 주어, 즉 1등 칸 옆에는 이 1등 칸을 동작을 나타내는 동사가 온다 그랬잖아요. 그 동사는 같은 시제로 하나밖에 올 수 없다. 근데 이렇게 가면 enjoy, take a walk 하면 두 개가 동사예요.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주동사, 즐기다란 말이 왔잖아요. 이런 말이 오면 이 take가 어떻게 바뀌냐면 ing형이 돼요. ing형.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산책하는 것, 산책하는 것 이렇게 만드는 게 바로 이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taking a walk 하면 산책하는 것을 즐긴다. 이게 되는 거예요. 자, we enjoy taking a walk. We enjoy taking a walk. 이거 walk 되게 중요해요. WALK인데 이거는 일하다 work랑 달라요. 이거 work랑 walk 제가 계속 이제 가져가면서 발음 알려드릴 건데 일단 이 walk WALK는 walk 목구멍 여기 뒤에서 여기서 소리가 나야 돼요. walk. 그리고 L은 아예 없다고 생각하세요. L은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walk, walk, taking a walk, taking a walk. 일하다는 work, work, work. 이게 일하다예요. 걷다는 walk, walk. 여기서 walk 이렇게 소리 내는 겁니다. 그래서 we enjoy taking a walk. We enjoy taking a walk. We enjoy taking a walk. 자, 이 enjoy라는 느낌을 가져가려면 뭐뭐 하는 것을 즐긴다. 요 ing 붙이는 게 지금 여러분들 거의 생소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뒤에 이렇게 taking a walk처럼 다른 동사로 ing를 붙이는 거 연습하면 좋아요. 그러니까 we enjoy singing 하면 노래하는 걸 즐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We enjoy studying, studying. 공부하는 걸 즐긴다. 이렇게 써먹을 수 있다는 거네요. 여기서 포인트는 바로 enjoy입니다. enjoy 다음에 ing형을 넣어서 뭐뭐 하는 것을 즐긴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문장이 끝난 게 아니죠. We enjoy taking a walk. 뭐 한 다음에 저기 저녁 식사 후에, 이거 후에 우리 계속 많이 해왔어요. 그쵸? After dinner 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After dinner. 저녁 식사 후에 dinner, after dinner 하시면 돼요. We enjoy taking a walk after dinner. We enjoy taking a walk after dinner. 이렇게 끊어가시면 돼요. 여기서 이렇게 의미 단위로 끊어가시면 돼요. We enjoy taking a walk after dinner.
We enjoy taking a walk after dinner. 자, 여러분들 계속 따라 하셔야 됩니다. We enjoy taking a walk after dinner. After dinner. After dinner. 네. 이렇게 해서 자, 우린 저녁 식사 후에 산책을 즐겨. 요 문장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의 포인트는 이 enjoy 다음에 ing, enjoy 아니라는 것과 enjoy 다음에 ing형이 온다는 거, 요거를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내일 또 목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